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마 골프를 시작하면서 아마 가장 이게 미스샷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런데 가장 많은 미스샷을 한 게 이 뒷땅 아니면 토핑이 아닐까 합니다. 자, 뒷땅. 뒷땅이면 공이 맞기 전에 이렇게 땅을 치는 거죠. 예, 공이 맞기 전에 땅을 치면 이 뒷땅이고요. 그리고 또 토핑은 공 머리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공 머리를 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미스샷이 이렇게 나오는데 참 희한하죠. 이게 공도 가만히 있고 또 나도 가만히 있는데 이게 왜 내가 치고자 하는 곳에 공이 안 맞는지, 뭐 야구나 축구나 뭐 테, 테니스 같이 공이든 나든 뭐 둘 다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움직여도 아 이게 안 맞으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 골프는 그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게 왜 안 되는지에 대한 그 이유, 그리고 어, 이게 왜 안 되는지 여러분들께 이해를 하기보단요, 이해보단 어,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샷을 하는데 주구장창 뒷땅만 나온다, 그리고 아니면 뭐 탑볼만 나온, 탑, 탑핑만 나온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탑핑, 아, 뒷땅이 먼저 나오는 분들은요, 어, 내가 샷을 할 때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뒷땅이 좀 많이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내 스윙의 축이, 어, 어, 축이 좀 변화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축이 위아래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사실 이 축은요, 항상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축이 뭐냐? 머리입니다. 머리. 머리가 고정이 되어 있어야 돼요.
오, 머리.
네, 머리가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 아무리 내가 몸을 많이 써도요, 몸을 정말 많이 쓰고 무릎이 흔들리고 허리가 펴져도 이 머리가 고정이 되어 있으면은 이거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머리가, 어, 몸은 고정이 되어 있는데 머리가 흔들린다, 머리가 위아래로 흔들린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거는 안 돼요.
아, 탑핑이 나네요.
네, 탑핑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뒷땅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프로들의 스윙을 잘 가만 보면요, 어, 이렇게 무릎이, 저 같은 경우도 이 무릎이 구, 살짝은 구부러졌다가 이게 펴지기도 해요.
네.
펴지기도 하고 가끔은 또 허리도 또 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머리 위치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무릎이 펴지거나 구부러진다고 해도 이 공이 정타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은 저한테 이 질문이, 이 무릎을 내가 스윙하는 동안에 무릎이 이게 펴지는데 뭐 무릎이 좀 많이 구부러지는데 이게 어떻게 어, 어느 정도 구부러져야 되는지 아니면 뭐 구부리면 안 되는지 이렇게 질문들을 하세요.
음. 음.
근데 저는 딱 하나예요, 답은. 머리가 고정되어 있는 범위 내에서는요, 이거를 어느 정도 얼마든지 구부리거나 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머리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구부리거나 피려고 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 한계는 있겠죠.
예, 그래서 이 머리 위치가, 이 머리 축이, 머리 위치가 높낮이가 항상 유지가 돼야 됩니다.
오, 사실 머리 고정시키는 게 굉장히 쉬운 것 같으면서도 아주 어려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 요새 뭐 폰 카메라 잘 나오잖아요.
네.
네, 폰 카메라 잘 나와서 이제 그걸로 내 스윙을 한번 찍어 보세요. 뭐 정면이 돼도 좋고 측면이 돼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정면에서 찍는다고 하면은, 어, 정면에서 스윙을 찍었어요. 찍어서 내 스윙을 보면 이렇게 어드레스 위치가 됐을 때, 어드레스 위치가 됐을 때 이 머리 위치에 선이 그어지게 됩니다. 머리에 이렇게 선이 딱 생기게 돼요. 그렇죠. 이렇게 선을 딱 맞춰주면은, 자, 이 선이 스윙하는 동안에 머리 윗부분이 항상 닿아야 있, 다 있어야 돼요.
어.
네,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이렇게 스윙하는 동안에
오, 계속 닿아 있었어요.
네, 어드레스부터 팔로우까지, 어드레스부터 팔로우까지 이 머리 위쪽에 있는 선이 항상 유지가 되어 있어요. 다, 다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뒷땅을 내가 좀 많이 친다, 쳤다면 내가 뒷땅이다 하시는 분들은 스윙을 하면서 내 스윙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드레스 했을 때 이 그어져 있는 이 선이, 그어져 있는 선이 다운스윙을 할 때 이 클럽 헤드만 내려와서 공을 쳐야 되는데, 자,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 클럽 헤드만 내려와서 공을 쳐야 되는데 경직이 되다 보니까 몸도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공간이 좀 생기게 돼요. 선과 내 머리 위치에 공간이 생기게 되죠.
네.
예, 그래서 이 공간이 생긴다는 얘기는 그만큼 내 축이 머리 위치가 내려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생기면서 치게 되면은 당연히 뒷땅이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렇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스윙에서의 뒷땅이 좀 많이 나온다 라고 하는 분들은 내 축이 이렇게 머리의 위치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심리적으로 보면요, 심리적으로 보자면 이거는 공에 너무 내가 공을 잘 쳐야지, 공을 맞춰야지 너무 공에 집중을 한 거죠. 공에 집착을 한 거예요.
<laughs>
너무 집착을 한 겁니다. 이게 공에 집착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부담이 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내가 공을 쳐야지 쳐야지라고 하다 보니까 자꾸 헛스윙 할까 봐 상체가 내려가면서 공을 맞추려고 하는, 하게 돼요.
음.
그렇게 되면은 공보다 먼저 땅이 맞게 되는 거죠. 예. 반대로 토핑이 내가 자주 나온다 하는 분들은 선이 생기죠. 자, 제가 선을 처음에 반대로 어드레스에 선을 그었잖아요. 그러면 선이 넘어가는 거예요.
음.
예.
백스윙 올라갈 때 넘어간다든가 아니면은 백스윙 때 유지가 되는데 다운스윙 때 이렇게 올라간다든가 선을 넘-, 넘어간다든가.
아.
자, 이렇게 선이 넘어갔다는 얘기는 그만큼 축이 위로 올라갔다는 얘기죠.
음, 네.
그래서 topping이 나올 확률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자, 근데 이게 이제 스윙, 스윙에서 그렇게 되지만은, 어, 심리적으로 보자면 이 뒷땅은 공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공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이게 공을 치려고 해서 이렇게 뒷땅이 나오잖아요.
음.
그런데 이 토핑은 공이 아니라 이 목표물에 너무 집착을 한 거예요.
음.
<laughs>
예. 뭐 내가 그린에 핀에 붙여야지, 올려야지, 뭐 벙커에 빠지면 안 되는데, 해저드 넘겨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너무 가-, 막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 목표물에 집착을 해서 궁금하거든요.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헤드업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헤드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토핑은 좀 목표물에 집착을 하면 이런 결, 결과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선을 넘으면 안 되고요. 집착을 해도 안 됩니다. 집착하면 안 돼요. 박신혜 아나운서.
네.
<laughs>
아, 저도 평소에 이 머리 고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루에 헤어스프레이 한 통씩 써요.
<laughs> 오.
저는 이거 세게 때리면 머리카락 부러집니다.
<laughs> 어.
그런데 어, 지금까지 들은 얘기로 봐서는 저한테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한 가지 질문이 생겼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가장 많이 보는 경우가 머리를 자꾸 고정하려고 하다가 임팩할 때 첫 번째 경우 있잖아요. 그 내려가서 안 올라오는 분들이 계세요. 한번 내려가시더니 그냥 집착을 하시고 영원히 안 올라오시는 거죠.
음.
그래서 뒷땅이 많으신데 어떻게 좋은 드릴 같은 거 그런 거 좀 있을까요?
어, 드릴은 이제 사실 이게 감각으로 내가 사실 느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 내가 내 스윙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스윙을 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
왜냐하면 머리가 내려가는 사람이든 머리가 이렇게 내려가는 사람이든 올라가는 사람이든 일부러 내려가려고 해서 내려간 게 아니고 막 그분들 나름대로 내가 고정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머리가 내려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찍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찍어서, 그래서 제가 선을 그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게, 선을 그어놓고 샷을 해봐야 내가 이렇게 머리가 내려가는지 아니면
음.
음.
올라가는지 그에 대한 판단을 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만약에 지금 아까 신준 프로가 얘기했던 것처럼 머리가 내려가서 이렇게 공-, 공간이 생기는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오히려 그거를 반대로, 반대되는 느낌으로 이제 샷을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본인은 나는 내가 고정을 하고 친다라고 했는데 내려갔지만 정말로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는 반대로 올린다고 생각을 해야, 올린다고 생각을 해야 결과적으로는 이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어요.
아, 좀 과장시켜서 생각을 해야 되는군요.
아.
그렇죠. 역으로 생각을 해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 느낌과 실제 표현되는 스윙은 다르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일단 체크를 먼저 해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이러한 방법으로 이 선에 항상 맞추는 연습을 좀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어, 사실 이렇게 이 선에 맞춰서 이제 고정을 시-, 시켜서 샷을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뒷땅과 토핑 이 두 가지가 골고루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 가뭄에 콩나듯 이 정타 맞는 거는 정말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너무나 어려운 거죠. 자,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 사실 아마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이러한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 스윙의 최저점을 찾으셔야 돼요.
최저점이요.
그렇죠. 최저점이죠. 내가 스윙을 하는 동안에 이 클럽이 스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이 움직이는 동안에 이 클럽이 가장 밑에 있는 부분, 가장 밑에 있는 부분이 어딘가를 한번 찾으셔야 됩니다.
음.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laughs> 예. 가-, 최저점이 이 공을 기준으로 공 뒤쪽일까요?
네.
아니면 공일까요? 공 앞쪽이 돼야 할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최저점을 뭔지 잘 모르는 거 아니에요, 혹시? 그건 아, 이해가 돼요?
최저점이면 가장 아랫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동그라미에서
네.
네.
가장 아랫부분이면 딱 가운데 아랫부분 아닌가요?
그렇죠. 스윙을 하면 동그라미가 그려지는데
이렇게 스윙을 하면은
음.
그 중에서 가장 낮은 지점.
그렇죠. 가장 낮은 지점이 그려지겠죠. 그 가장 낮은 지점에서 디봇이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뒤쪽이죠.
공보다 뒤쪽.
네.
그러면 뒷땅이나요?
공 바로 뒤쪽.
공 바로 뒤쪽? 그럼 바로 뒷땅이겠네요. <laughs> 아, 공부. <laughs> 예. 뭐 제 할 말을 만들어 주셔서 <laughs> 고마워요. 그 바로 뒤쪽이 아니고요. 공보다 약간 앞쪽이죠. 이제 칠 번 아이언인데요.
음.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한 공에서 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앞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이 나오는데 지금 목표물 기준으로 목표물이 이쪽이잖아요. 그러면은 자, 일 번이 맞으면 이건 뒷땅이에요.
이 중에서 삼 번이 정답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삼 번이 정답이죠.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앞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여기서 클럽이 최저점이 만들어져야 디봇이 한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예, 클럽이 내려가서 공을 맞고, 공을 맞고 그 다음에 더 밑으로 내려가겠죠. 최저점이 좀 앞이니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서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면서 예, 스윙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제가 정의를 하나 드릴게요. 이 바닥에 놓고 치는 샷은요, 티샷을 제외한 이 바닥에 놓고 치는 샷은 이 클럽을 항상 내려가다가 공을 치셔야 돼요. 올라가다가 치는 경우는 없습니다. 티샷을 제외한 이 바닥에 놓고 치는 샷은 클럽이 항상 내려가다가 공을 치거나 항상 아니면 가장 최저점에서 공을 맞는다거나 그렇게 돼야 돼요.
음.
올라가다가 치면은 공이 정타가 나오기가 쉽지, 어, 뭐, 안 나온다고 봐야죠. 어떻게 보면 뭐 운 좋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 잔디에 붕 떠 있어서 운 좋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나오기가 힘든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이게 헤드가, 어, 최저점에 이렇게 여기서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이 내려가다가 올라갈 때 공이 맞으면 topping이 나오겠죠? 바닥을 안 치면 topping이 나오겠죠? 예, 바닥에 안 치면은 topping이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그 topping을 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더 밑으로 치려니까 어떻게 돼요? 또 뒤에 땅을 치게 돼요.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타가 안 나오게 돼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최저점은 항상 공보다 앞쪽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 이 최저점의 이제 대부분의 아마추어분들이 이제 뒤쪽이 좀 많이 만들어지는데, 이 뒤쪽이 많이 만들어지는 가장 큰 원인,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첫 번째는 이 캐스팅이죠. 잘못된 캐스팅이죠. 이 손목이 스윙을 할 때 손목이 너무 일찍 풀려버리면요. 손목이 너무 일찍 풀려버리면은 공이 맞을 때 자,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음.
약간 scooping이라고 하죠. 이 손목 등이 꺾이면서. 자, 이 형태는요, 클럽 헤드보다 손의 위치가 약간 뒤쪽에 있어요. 목표물 기준으로 약간 뒤쪽에 위치하죠. 헤드가 헤드보다 손이 뒤쪽에 있다는 얘기는 이 헤드가 올라가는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헤드가 내려가는 중은요, 이 손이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야 헤드가 계속 내려가는 중이 되겠죠. 예. 근데 헤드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클럽 헤드보다 손의 위치가 약간 뒤쪽에 위치하게 돼요. 그래서 손등이 많이, 아, 코킹이 먼저 풀리게 되면은 이렇게 이런 scooping 모양의 이 손이 임팩트 때 손이 클럽 헤드보다 뒤에 위치하면서 클럽의 최저점이 공보다 뒤에 위치하게 돼요. 그러면 이런 뒷땅이나 뒷땅을 안 치면 또 topping이 나오겠죠. 예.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요, 어, 어드레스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드레스를 이 클럽 임팩트의 위치가, 어, 손의 위치가 이 뒤쪽에 있을 때 이거를 좀 바꿔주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때 손의 위치를 좀 과도하게 핸드 퍼스트를 해주세요. 예. 이 핸드 퍼스트를 하는 이유도요, 클럽의 최저점이 공보다 앞쪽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핸드 퍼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 임팩트 동작이 이렇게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쉽게 더 끌어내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렇게 핸드 퍼스트 동작을 좀 더 과하게 해서 셋업을 해주세요. 이 핸드 퍼스트 동작이요, 이 동작 자체가 사실 코킹을 어떻게 보면 미리 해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코킹을 좀 미리 한다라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느낌으로 샷을 했을 때 임팩트 때 이렇게 손을 좀 더 클럽 헤드보다 손을 더 리드한 상태에서 먼저 앞에 나간 상태에서 임팩트를 하기가 쉬워져요. 그렇게 되면 이러한 임팩트 모양은 즉 손이 앞에 나가 있기 때문에 헤드가 내려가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공을 쳐보면 예, 확실하게 공을 좀 더 아래쪽으로, 좀 더 어, 클럽 최저점을 공보다 앞쪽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캐스팅에 대해서도 봤는데 사실 이거보다도 더 큰 문제가요, 이 두 번째 문제예요. 뭐냐면요, 바로 체중 이동입니다. 체중 이동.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체중 이동에 관련돼서 어, 백스윙에서 좀 많이 생각을 하세요. 백스윙의 체중 이동을 좀 더 초점을 많이 두시는데 저는 그거를 좀 반대로 뒤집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백스윙에서는 오히려 체중 이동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다운스윙의 체중 이동에 좀 초점을 많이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질문을 하실 때 이제 보면 이 백스윙 때 체중이 오른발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항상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요. 다운스윙 할 때 체중이 왼발로 가는지에 대해서 항상 초점을 두셔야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체중 이동이 잘 안 되거든요.
음.
이게 스윙할 때 오른발에 체중이 많이 남아있게 되면요. 많이 남아있게 되면 이것 또한 그렇죠.
뒤로 빠지죠, 엉덩이가.
이 최저점이 뒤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도 걷어 올려치는 샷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음.
클럽의 이 최저점을 앞으로 만들기 위한 가장 큰 조건이 바로 이 체중 이동. 다운스윙 할 때, 다운스윙 할 때 체중이 왼발로 가서 공을 쳐야, 그렇게 다운스윙 할 때 체중이 왼발로 가서 공을 쳐야 클럽의 최저점이 공보다 앞쪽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공을 직접 치기가 훨씬 더 수월해져요.
음.
예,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하는, 하기 위한 좀 연습 방법이 있어요. 예.
뭔가요?
<laughs> 해야죠. 자, 연습 방법은 먼저 이걸 두 단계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첫 번째는 일단 구분 동작을 하는 건데요. 이게 임팩트 순간의 동작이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왼발로 내 체중을 가면서 쳐야지라고 쉽게는 생각하고 이게 왜 안 되지라고 할 수는 있지만 사실 쉽지 않은 동작이에요. 왜냐하면 몸의 습관에 좀 배어 있다 보니까 이 반대로 역체중 이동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들은 좀 구분 동작으로 끊어서 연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먼저 올려서 멈춘 다음에요. 그리고 체중을 왼발로 이렇게 먼저 보내주세요. 그래서 멈춰서 왼발로 보내놓고 그 다음에 스윙. 그죠? 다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요. 백스윙 올려서 멈추고 왼발로 간 다음에 왼발로 갔을 때 이 왼쪽이 좀 밟히는 느낌이 확실하게 딱 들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윙.
음.
네. 그래서 이게 좀 더 익숙해지면요, 연결을 하세요.
백스윙 올라가고 가고 스윙. 그렇죠? 공이 뭐 처음에는 잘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내 몸에 조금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하시다 보면은 이게 또 쉽게 이게 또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네, 다시 올라가서 갔다가 스윙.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해도 이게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로 설명을 해드리면 어, 오른 어드레스 때요. 자, 저도 그렇고요. 사실 다운스윙을 할 때 이거를 체중을 밀어주는 역할이 이 오른발 발가락이 있죠. 이 발가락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이 오른발 발가락에 올라가서 칠 때 오른발 발가락이 딱 힘을 딱 밀어주면요, 이게 왼발로 체중 이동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게 돼요. 그래서 이 역할, 이 느낌을 좀 더 쉽게 느끼기 위해서는요, 어드레스 하실 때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세요. 이렇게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이렇게 들어주세요. 들려있죠? 이렇게. 예. 들려있는 상태에서 스윙. 자, 다시 어드레스를 하고요. 그리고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세요. 그 들어주면요, 오른발 앞에 발가락에 힘이 들어가는 게, 힘이 실려있는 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힘이 실려있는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칠 때 더 밀어주세요. 더 이거를 탁 밀어주세요. 이렇게 탁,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자, 자, 다시 보여드리면 어드레스 하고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세요. 그러면 발가락에 힘이 실려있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밀면서 스윙. 네. 이렇게 하면요, 어, 체중 이동도 굉장히 쉬워지고요. 또 그로 인해서 클럽의 최저점이 공보다 앞쪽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이 뒷땅, 토핑 정말 확률이 확 줄어들 거예요. 네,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